6월 1일부로 중국 상하이시 봉쇄가 해제된 가운데 상하이항이 빠르게 안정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영국 해운조사기관인 베셀즈밸류에 따르면 5월 31일 기준으로 상하이항의 컨테이너선 평균 대기시간은 30시간을 기록해 봉쇄 직전인 3월 말 수준을 회복했습니다. 정점을 찍었던 4월 말에 비해선 절반 수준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4월 26일 최고치인 69.3시간까지 치솟았다가 5월부터 체선은 빠르게 개선되면서 5월 22일엔 37시간을 기록하며 30시간대로 내려왔습니다. 북미 항로 물동량이 중국의 부진에도 성장세를 이어갔습니다. 미국 통관조사 회사인 데카르트 데이터마인에 따르면 5월 한 달간 아시아 10개국발 북미행 컨테이너 물동량은 전년 동월 대비 3% 증가한 186만 6천 TEU를 기록했습니다. 2020년 7월 이후 23개월 연속 증가하는 한편 5월 실적으로는 사상 최고치를 냈습니다. 코로나 확진자 발생 이후 두 달 이상 상하이시를 봉쇄한 중국발 물동량은 감소세를 띄었습니다. 2위 우리나라는 14% 증가한 18만 9천 TEU를, 3위 베트남은 19% 증가한 18만 6천 TEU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중공업도 카타르 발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대량 발주 프로젝트의 포문을 열었습니다. 버뮤다 지역에서 17만 4천 세제곱미터급 액화 천연가스 운반선 12척을 수주했다고 공시했습니다. 발주처는 북대서양이지만 업계에서는 액화 천연가스선을 발주한 카타르 프로젝트의 하나로 보고 있습니다. 수주 금액은 총 3조 3,310억 원으로 조선업 역사상 단일 선박 건조 계약으로는 최대 규모입니다. 이날 삼성중공업은 아프리카 지역 선주로부터 액화천연가스 운반선 2척을 추가로 수주하면서 하루에만 3조 9천억 원 규모의 수주고를 올렸습니다. 국민의힘 안병길 의원은 6.25 전쟁일과 겹치는 국제해사기구의 선원의 날과 별도로 6월 셋째 주 금요일을 선원들을 위한 법정 기념일로 정하는 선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대표 발의했습니다. 우리나라는 선원 직군만 유독 법정 기념일이 없어 상대적으로 소외받는 실정입니다. 국제해사기구는 지난 2010년 선원들의 노고를 기리고자 6월 25일을 선원의 날로 제정했지만 우리나라에선 6.25 전쟁일과 겹쳐 기념일로 지정하지 못했습니다. 안 의원은 선원의 날을 정해 이들의 중요성을 알리고 자긍심을 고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